네, 레위기 어, 오늘 육십이 탄입니다. 음, 제목은 애굽 청년 속의 예수라는 제목입니다. 어, 지난주 이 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요. 네, 같이 읽을게요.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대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은 우리가 흔히 이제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씀이죠. 뭐 영화에서도 많이 이 말씀을 쓰고 사람들이 많이 쓰죠. 그래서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이제 죄를 담당한 애굽 청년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였다라는 사실을 이미 우리가 봤어요. 이제 그 이유를 조금 더 설명해 드리면, 이제 이십사 장에서 이제 이 애굽 청년에 관한 힌트가 몇 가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싸움의 장소, 지금 이스라엘 사람하고 이 애굽 청년이 싸움을 한 건데, 이 싸움의 장소가 단지파 안에 그 진영 안에서, 그 장막에서 이제 싸움이 발생했다는 것과, 그 다음에 이 청년의 신분이 이스라엘 어머니를 두고 또 애굽 아버지를 둔 혼혈이라는 게 이제 성경이 우리에게 힌트를 줬죠. 그래서 이 그 당시는 부계 사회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청년은 당연히 이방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싸움이 일어난 이유는 신분의 문제 때문에 싸움이 일어난 것이고 거주지의 문제로 싸움이 일어난 것으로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 때문에 싸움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그 장소를 자꾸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장소죠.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이 애굽 청년이 장막에서 싸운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의 거주 문제를 가지고 유대인과 계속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애굽 청년은 하나님을 모독하며 저주하는 망언을 했기 때문에 모세 앞으로 이제 잡혀온 것입니다. 즉 예수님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십계명을 가지고 그런 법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식일을 가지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안식일의 주인은 나다. 아, 제가 아니고요. <laughs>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들으면은 그 말들이 뭐예요? 기절초풍할 일이죠. 어, 안식일을 막 자기 거라 그러고 막 안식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은 이 말 자체를 어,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어떤 얘기 하셨습니까? 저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마치 이 애굽 청년이 이, 저 성막을 헐어버려라 이런 얘기를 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저 성막을 헐어버려라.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망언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이 청년을 잡아다가 모세 앞에 맡겼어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이, 이 사람을 대했냐면 마치 빌라도처럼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고 손을 씻는 것처럼, 빌라도가 손을 씻은 것처럼 그 재판에, 그 재판을 누구한테 넘겨요? 하나님한테 그냥 넘겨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판결이 나오는 거예요. 판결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주 마지막 본문을, 이게 중요한 본문이라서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거든요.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 지난주 마지막 본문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판결문이 매정하게도 애굽 청년은 사형이다 이렇게 선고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판결문이에요. 이게 애굽 청년은 사형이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지금 십육 절 이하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은 본문은 뭐냐면 이 애굽 청년의 사형에 관한 판결문을 읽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세에게 줬고 모세가 지금 읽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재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좀 보셨겠지만 재판할 때 그러잖아요. 판사가 이제 재판이 끝나고 나면 이제 판결 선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뭐 사건 번호 몇, 몇, 몇 이렇게 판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문, 경험 없으세요? <laughs> 주문, 그리고서 그 판결에 대한, 어, 적힌 그 문서를 쭉 읽어요.
그러니까 형사소송에서도 여러 가지 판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공소 기각, 뭐 무죄, 뭐 형의 선고, 뭐 소송의 비용은 얼마고, 뭐 피해자는 뭐 얼마를 내라, 이런 것까지 다 낭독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낭독하는 낭독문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청년에 대한 판결을 했고 그 판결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들과 함께 이제 판결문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육 절은 애굽 청년은 돌로 쳐 죽이는 사형 선고를 받았고 십칠 절부터는 부가적인 법적 이유를 지금 명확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문의 동해보복법이라는 판결문은 애굽 청년과 상관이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애굽 청년으로 인해서 생겨난 하나님의 법을 모세를 통해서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 판결문을 읽고, 읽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문 마지막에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이제 판결문을 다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애굽 청년을 데리고 이제 사형 선고를 집행하는 거예요. 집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장, 이십삼 장에서 이 청년을 죽임으로써 이제 모든 판결이 이제 끝나는 거죠. 선고하고 그 다음에 실형까지 바로 곧장 이어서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사 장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들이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등잔대 이야기, 진설병 이야기, 그리고 뜬금없이 하나님을 모독한 죄인의 이야기, 그리고 다시 동해보복법이라는 율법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부 이야기하고 맨 마지막에 애굽 청년을 실제로 사형시키는 그 내용까지 성경이 이렇게 쭉 나열을 했는데 이게 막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한 포인트로 애굽 청년이라는 그 대상을 두고 원 포인트로 그냥 쭉 지금 레위기 전체가 흘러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칠 절 본문의 시작을 보면 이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동해보복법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동해보복법, 동해복수법이라고도 해요. 뭐 다 비슷한 말이니까. 그래서 오늘 판결문의 마지막 이십이 절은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면서 망치로 판결문 꽝꽝꽝 치는 거예요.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꽝꽝꽝. 그리고 판결이 끝났으니까 사람들이 그 애굽 청년을 데리고 가서 이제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죽었어요. 애굽 청년이. 결국 애굽 청년은 단지파로부터 버림을 받았고 모세로부터 버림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본 판결문을 자세히 보면 이 판결문이 이 애굽 청년의 죄와 비교해서 보자면 합리적이에요? 불합리적이에요?
불합리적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본문은 동해복수법이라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즉 누군가에게 상해를 입히면 그만큼 갚아주라는 게 동해보복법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친구를 때려가지고 눈을 한쪽을 실명을 시켰다. 그러면 동해보복법대로라면 그 친구는 제 눈을 하나를 이렇게 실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쌤쌤, 쌤쌤, 쌤쌤 아시죠? <laughs> 쌤쌤 되는 거예요. 이게 동해보복법이에요. 그러면 본문에서 이 청년이 이 판결을 받았다면 이 청년은 지금 돌에 맞아 죽는 사형 선고를 받았고 그걸 실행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이 사람은 한 명 이상 누군가를 살해했어야 되죠. 동해보복법대로라면 누군가를 살해했어야 돼요. 그런데 애굽 청년은 그 누구도 죽이지 않았어요. 성경의 증언은 그냥 이스라엘 어떤 사람과 그냥 싸웠다. 그리고 애굽 청년은 하나님을 욕했다라는 이유로 잡혀왔거든요. 그러면 이 판결문이 동해보복법이라면 욕을 먹은 존재가 이 애굽 청년에게 욕을 하면 되죠. 이해가 되세요? 지금 말이 동해보복법. 똑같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니까 이 청년이 하나님을 욕했어요. 그럼 하나님도 이 청년한테 한번 욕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동해보복법이에요. 욕하면 돼. 그런데 이 청년은 사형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동해보복법이라는 이 법 자체가요, 가해자를 위한 법이에요. 피해자를 위한 법이 아닙니다. 가해자를 위한 법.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조선시대 보면 이제 신분이 낮고 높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분이 낮은 백정이 양반댁 아들을 때려서 이빨을 하나 뺐다. 그러면 양반댁에서 이 백정 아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똑같이 이빨 하나만 뺄까요? 반 죽여놓겠죠. <laughs> 저라도 반 죽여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가해자, 이 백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동해보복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빨 하나 뺐으면 너도 그냥 이빨 하나만 빼. 이게 동해보복법. 그러니까 가해자를 위한 법이에요. 그러면 이 가해자를 위한 법이라면 이 법은 지금 애굽 청년을 위한 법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애굽 청년을 사형을 시켜버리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동해보복법이 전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의뢰의 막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는 게 아니라 당한 것보다 여러 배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학교 때 일진놀이 혹시 해보셨어요? <laughs> 내 친구가 어디 가서 다른 학교 애들한테 맞고 왔다. 그럼 어떻게 해요? 열대 명이 우르르 가서 <laughs> 그 개 잡아다가 반쯤 죽이는 게 그게 이치잖아요. <laughs> 사람들이 이치잖아요. 어, 죄송해요. <laughs> 네, 십칠 대 일로 맞아봐가지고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지나친 보복을 막기 위해서 동해보복법이 있는 것이고 힘없는 가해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라면 지금 이 애굽 청년은 힘이 없는 가해자죠. 힘이 없는 가해자. 결론적으로 지금 이 법은 이 청년에게 유리하게 작용되어야지 맞는데 사형 판결은 전혀 납득이 안 가는 판결문이라는 거예요. 왜 이 청년에게만 유독 동해보복법이 이처럼 가혹한가? 이 애굽 청년은 사람들에게 살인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하나님을 욕했다라는 것뿐인데 그거 하나님이 너 나를 욕해? 그럼 나도 한번 욕해. 이게 동해보복법인데 도대체 이 동해보복법이 전혀 이 청년에게는 효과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했다라는 이 말도요, 제가 사실 지나치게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을 욕했다. 이것도 제가 지나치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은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했고 저주했다라는 표현이거든요. 모욕하고 저주했다. 이거하고 욕했다라는 건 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놓고 이 청년이 하나님 개땡땡 이렇게 욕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개땡땡 이렇게 욕한 게 아니라 이 말의 뜻이란 하나님을 욕되게 했다라는 의미거든요. 욕되게 했다. 그러니까 욕한 게 아니라 욕되게 했다. 그러니까 애굽 청년이 화가 났다고 해서 하나님을 대놓고 막 욕한 게 아니라 욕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세상이 이 모양 요꼴입니까? 이렇게 얘기한 적 없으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면서 왜 이 세상이 이 모양 요꼴입니까? 이렇게 한탄한 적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 모양 요꼴입니까? 도대체 왜 이, 이 분쟁이 끊이질 않습니까? 대부분 우리는 이렇게 애굽 청년도 이와 같은 유의 원망을 한 것이지 대놓고 하나님을 욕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 더욱더 하나님의 판결은 너무도 이 청년에게 가혹하고 무리한 판결이라는 거죠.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런 무리한 판, 재판을 허락하시고 사형 판결을 허락하실까? 간단하죠. 이 청년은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그만큼 억울하게 돌아가셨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 청년 한번 욕하고 동해보복법대로 <laughs> 하면 되는데 죽여버리시더라는 거예요. 그 애굽 청년을. 그래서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모욕 말고는 사실 다른 해석이 나올 수가 없죠. 다른 해석의 틈이 없어요. 왜냐하면 본문하고 맞지 않으니까. 동해 보복법이라고 했으면 용서해줘야 되거든요. 야, 너도 하나님 한번 욕해. 아, 나도 <laughs> 너 한번 욕할게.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요, 아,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실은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이 말씀을 직접 하셨어요. 그러니까 삼십팔 절에 보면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예수님이 한 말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갚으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거예요. 즉 오늘 본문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나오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를, 이라는 이 말씀을 예수님이 끌어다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가해자를 보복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였지만 너희들은 이 가해자를 보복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빨 하나 뺐으면 이빨 하나 빼라. 요거까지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애굽 청년의 재판이 이 레위기에 있는 이십사 장에 있는 이, 이 애굽 청년의 재판이 잘못되었다라는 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오늘 말씀대로 이 애굽 청년의 재판이 잘못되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아직도 율법을 동해보복법으로 지키고 있거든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니까 이렇게 알고 실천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너희들 기독교인들은, 나를 믿는 너희들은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동해보복법은 가해자를 위한 법인데 예수님은 그 가해자를 위한 법을, 그 이상의 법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해자를 용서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또 이런 말씀도 하셨거든요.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이 얘기는 뭐예요? 동해보복법 그 이상의 법을 너희가 실천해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애굽 청년은 죄가 없다. 때리지 마라. 죽이지 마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도 거절하지 말라.
그러니까 완전히 이 애굽 청년이 뭐예요? 지금 억울하게 죽어가고 있는 거죠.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라. 내 속옷을 가지고자 하면 속옷을 가지고자 고발하면 겉옷까지 내어주라. 너의 짐을 들고 오리를 오라고 하면 십리까지 가줘라. 돈을 꾸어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말라. 저와 여러분이 애굽 청년이라면 이렇게 해내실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안 되죠. 어, 우리 인간들은 절대로 안 됩니다. 오른뺨을 치면 상, 상대가 <laughs> 오른뺨을 치면 그 상대의 눈탱이를 밤탱이로 만드는 게 우리잖아요. 그래서 이 율법의 완성은 특히 이, 이 지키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강화된 산상수훈, 어, 예수님 말씀하신 강화된 산상수훈은 우리가 지킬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애굽 청년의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애굽 청년이 뭐예요? 어떤 죽음을 죽었어요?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는 죽음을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도 내어주는 자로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 청년은 살인도 안 했어요. 뭐 누구에게 이빨을 빼지도 않았어요. 그냥 그 없는데 사형 선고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 모습은 뭐예요? 강화된 산상수훈을 지키고 있는 자를 애굽 청년이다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걸, 결국 이거는 그 애굽 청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산상수훈에서 지금 겉옷을 주고 속옷을 주고 하는 그 존재 자체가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말씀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으시는 거죠. 예수께서 오른편을 맞으면 왼편도 돌려 대신 거고요. 예수님을 고발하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속옷을 내어주고 겉옷까지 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십자가 위에 있을 때 군병들이 밑에서 예수님의 옷을 서로 나누어 가져요. 그리고 속옷은 제비를 뽑아서 가져갑니다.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을 주신 분이 예수님인 거죠. 바로 그 억울하게 죽은 애굽 청년이 죄가 없다는 말씀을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하신 겁니다. 그러니 이 애굽 청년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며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의 모든 율법을 다 지켜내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고 우리와 같이 거주하는 분인데 우리가 그분을 몰라보고 어때요? 내쫓으려고 하는 거예요. 너는 단지파에서 나가라. 왜 네 아비가 애굽 사람 아니냐 이러면서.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예수님을 애굽 청년 취급을 하면서 하나님을 모독한 자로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교회들의, 교회들에게만 아주 비밀스럽게 전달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말씀은 모든 율법을 다 지켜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계속 주는 이유, 우리 보고 지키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율법을 통해서 죄를 아는 거예요. 아, 나는 불가능한 죄인이구나. 그런데 예수라는 어떤 메시아가 오셔서 그 모든 율법을 십자가에서 다 지켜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는 자로 십자가에 달려서 뭐예요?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을 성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동해보복법을 실천하시고 실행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본문은 그 십자가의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정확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사로 풀지 않으면 오류만 계속 나고 답이 나지 않아요. 본문도 분명히 그렇잖아요. 십육 절에 보면 모든 회중은 애굽 청년을 돌로 쳐라, 죽여라 해놓고 십칠 절은 살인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풀 거예요? 구속사가 아니면 이 말 자체를 풀어낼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온 회중은 치라 그랬으면 이 사건에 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뭐예요? 돌을 들어 쳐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아무, 그냥 이 사건에 대해서 몰라. 그런데 온 회중은 돌로 치래요. 그러니까 아무, 아무도 얼떨결에 나도 들어서 쳤어. 십육 절에 쳤어요. 치라 그래서 쳤어. 근데 십칠 절 보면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그러면 나도 죽여, 죽어야 되는 살인자가 된 거잖아요. 이 자체가 모순이에요. 이, 이런 걸 가지고 말이야 방구야 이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윤리도덕으로는 해석이 안 돼요. 그런데 놀랍게도 구속사적인 측면으로 해서 해석을 해버리면 이게 다 해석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문맥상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사람들은 모세오경이 짜집기 되었다. 이 말씀했다가 저 말씀했다가 동해보복법을 막 설명하다 갑자기 이 청년을 끌어다가 또 돌에 때려 죽이고, 그러니까 이거 막 섞여 있다. 문장의 구조가 섞여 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속사로 딱 보면 흐름도 정확하게 맞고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책으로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애굽 청년을 머리에 안수하고 돌을 들어 때려 죽인 사람, 십육 절이죠. 그래서 우리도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자. 그래서 십칠 절에 나오는 동해보복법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를 다 도말하셨다. 그래서 성경의 난제들이 사실은 구속사적 십자가로 풀면 정말 비밀스럽게 다 풀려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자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그 애굽 청년이 등장하여서 이 레위기에 이제 모든 지금 여태까지 지금 육십이 탄이니까는 일 년 넘게 우리가 레위기를 쭉 보고 있어요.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제일 먼저 뭐부터 시작했어요? 번제, 각종 오대 제사를 했고, 그 다음에 율법들 했고, 그러다가 성막에 있는 내용까지 했고, 전부 해가지고 이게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지 계속해서 결론적으로 애굽 청년이 딱 등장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율법을 다 지켜내고 죽으신 분. 그러니까 예수, 이 애굽 청년은 지켜내고 죽은 게 아니라 억울하게 그냥 죽은 거죠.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보니까 아, 이게 억울한 죽음인데 그 억울한 죽음이 모든 율법을 다 짊어지고 죽으셨더라. 그러니까 다 지켰다. 이게 되는 거예요. 율법을 다 지켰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번제를 이루시고 화목제를 이루시고 속죄제를 이루시고 다 이뤘다. 동해보복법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거잖아요. 이루셨다. 그러니까 모든 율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해서 완전히 이루어진 그 놀라운 사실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놀라워야 되는데 나만 놀라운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성경을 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또 이게 얼마나 정확하게 교회들에게 이렇게 성경으로 표현하고 있는지. 그래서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계속해서 넘쳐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교회들에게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레위기 남은 시간 동안 그 교회들에게 계속 뭔가를 이야기하는 내용들. 그러면서 이제 레위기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 끝나면 이제 <laughs> 모세오경 쭉 계속 하려고 했는데 좀 너무 지겨우실 것 같아서 딴 데로 갈 거예요. 시가서 하나로 갈 것 같아요. 아마 욥기가 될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래서 미리 좀 읽어보시면 욥기도 굉장히 재밌거든요. 예, 그래서 미리 좀 읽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이게 끝난 건 아니에요. <laughs> 다음 주에 이제 그 뭐지, 우리 뭐 하죠? 재직회 하죠. 재직회 해서 이제 텀이 있으니까 예, 새로운 <laughs> 마음으로 레위기 마무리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욥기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볼 때마다 정말 예수가 여기도 발견되구나, 예수님이 여기도 계시구나라는 걸 늘 묵상하며 그 은혜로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